주아 300일!
우리 주어 300일이 됐네요.
축하해요. 됐어요.
우리 주어 축하합니다.
와, 할아버지 노래 잘 만든다.
할아버지 만들었네요. 내가 만든 곡이 현재 5곡은 됐는데요.
축하, 축하. <laughs> 빨리 저작권 등록해야겠다, 할아버지.
어서 등록해야지.
알고 보니까 우리 쭈아 300일이어가지고 부랴부랴 저희 엄마 아빠만 모시고 300일 파티를 그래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주아가 곧 잘 시간이라서 300일 케이크를 빨리 불어야 돼요. 돈가스도 시켰고 족발 보쌈 세트와 막국수 그리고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비록 우리 쭈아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지만. 잘 있네요, 우리 주아씨. 자, 어서 오세요.
와. 어.
저기도 끄고. 다 보여. 다 보여.
잘 보여요. 300일 축하해야지.
얼굴 표정 봐, 표정 봐봐, 표정. 시작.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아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축하합니다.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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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수!
뽀뽀, 엄마 뽀뽀.
뽀뽀는 아직 못하고.
뽀뽀 아직 못해요.
뽀뽀는
국수 잘 커줘서 고마워요.
이뻐 이뻐 이뻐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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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다 했어요? 너 그거 엄마랑 있을 때 응가하더라. <laughs> 그럼 나랑 있을 때 응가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 가족 코스트코 나들이를 갑니다. <laughs> 사실 코스트코에 나들이를 간다고 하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아기가 있으면은 집 앞 마트를 가도 아주 신나는 것이에요. 오늘 가서 식료품이랑 이것저것 또 꿀템 있으면은 많이 건져 오겠습니다. 코스트코 브이로그 let's go! 뒤에서 엄청 맛있게 먹는 소리 나요. 떡볶 하나에 이렇게 행복해한다고? 오늘 한번 여기 앉혀볼까 하는데 과연 주아가 잘 앉아있을까요? 시승식! Let's get it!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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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오늘 코스트코 좀 핫하다. 뿜, 뿜.
얼마야?
69달러. 괜찮다.
하나 살까?
사세요, 제발. 에어컨 틀기 아까울 때 옆에다 틀어놓고 있을게요. 아, 우리 커피 캡슐. 커피 캡슐, 커피 캡슐. 이게 진짜 싸거든요, 이거. 저희 기계 쓰잖아요. 다른 데서 사려면 너무 비싸요. 코스트코 오면은 커피는 필수! 우와! 호재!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오레오 컵케이크래.
뭐야 이거?
오레오 컵케이크.
오.
맛있겠지? 우유랑 딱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아?
트라이브가 맛있겠네.
<laughs> 이거 치아바타 진짜 추천. 이게 이만큼에 8달러거든요? 근데 여기 거 치아바타 진짜 괜찮아요. 레스토랑에서 식전빵으로 치아바타 주잖아. 그거랑 은근히 비슷해. 토스트에 넣고 구워가지고 올리브유랑 발사믹 찍으면 진짜 맛있어요. So good! 추천! 자, 이거 집어넣고요. 맛있겠다. 또 코스트코 여러분 이 맛있어요. 오븐에 살짝 구우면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런 의미로 우리 하나 살까?
그래?
우와, 진짜 예쁜 거 많다. 헐, 너무 귀여운데? 이거 세트야, 호재! 세트야!
우와.
4개에 200, 300달러면 괜찮지 않아?
우와.
한 달 쓰고 이제 창고행. 근데 너무 귀엽다, 진짜.
전기인가?
저희 결국에 이거 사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크리스마스를 한 번도 데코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되게 아쉬웠는데 이 가격이면은 사실 진짜 괜찮은 거거든요. 이제는 소세지 코너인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소세지. 그나마 약간 좀 뽀드득 뽀드득한 한국 소세지 느낌이라서 보이면 삽니다. 맛있어요. 그런 호주 소세지랑 살짝 달라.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 맛. 그치? 이거 진짜 맛있어.
까면은 뚝 부러지잖아.
애기도 먹어도 돼. 치즈가 17달러예요, 이만큼에. 근데 이거 은근히 꿀템.
맛있어.
오면 하나씩 사게 돼. 맛있어, 일단. 냉동 코너 도착! 치킨도 금값이거든요, 요즘 호주도. 그래서 요거 미국식 프라이드 치킨인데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요게 25달러 정도 했어요. 가격 괜찮지 않아요? <laughs> 왜 이렇게 호재를 피하는 거야, 주아는? 호재! 데스티니! 데스티니! 이거 명랑핫도그 아닙니까?
이거
데스티니!
어? 아, 민망하잖아.
입가에 미소가 너무 숨길 수가 없었어. 데스티니. <laughs> 뽀뽀만 하면 얘 왜 이렇게 난리가 나냐. 오늘 집에서 한번 파티 해볼까? 호재? 광란의 food 파티? Let's get it?
할거 없어.
<laughs> <laughs> 너도 한 입 먹어. 아, 맛있다. 식빵에 그냥 버터만 발라도 맛있다. 여기 또 라면 코너예요, 라면. 호주 신라면 여러분 진짜 매운 거 알아요? 어. 그래서 나는 맛있어, 사실 더. 쁘큐보이가 워낙 맵절입이니까 <laughs> 안 사도 돼. <laughs> 오, 센 척한다. 센 척하는데? 뭐야, 왜 저래? 못 먹잖아요, 어차피. <laughs> 나는 좋아. 맛있겠다, 쳐봐라. 풀무원 짜장면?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이번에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laughs> 4인분 들어있는데 $16. Let's get it. 원래 평소에는 쇼핑을 하고 여기서 점심 먹는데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집에서 먹으려고요. 벨기에 와플과 휘핑크림. 어때? 무슨 맛이야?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면서 너무 미친 듯이 달지 않은데 살짝 그 각설탕 같은 게 박혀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야. 왜 샘플로 해놨는지 알겠네. 먹어보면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딨어 이렇게 되는 맛이야. 이거 15불. 너무 맛있잖아. 진짜 이거 좀 안 살 수 없는 맛이었어. 와, 많다. 주아가 낮잠을 자고 일어났고요. 이제 우리 만난 거 먹을 거야, 엄마 아빠는. 이것도 먹어볼 거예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안 돼?
괜찮은데?
맛있어.
어, 맛있다. 완전 호주 스타일이네.
맞아.
치즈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그거야? 양이 쏙 많진 않네. 아까 산 그 짜장면도 한번 끓여봤거든요. 앉아서 먹어야지. 앉아.
나 옷 좀 벗고 먹을게.
어.
튈까봐.
<laughs> 그래. <laughs>
맛있어.
괜찮네. 이번에는 오레오 컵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이미 우유부터 대령을 해놨네, 호주는.
우유랑 먹어봤어.
어. 나는 초코만 먹어볼게, 그럼.
아, 이걸.
아, 이거 어떻게 할까? 빨리 먹고 싶은데.
그거 까줄게. <laughs> 알았어.
Thank you. 크리스마스 에디션 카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커피도 맛있네. 진짜 귀엽다, 이거 먹는 거. 진짜 귀여워. 어떡하지?
뽀뽀해줘.
<laughs> 조그만 손으로 안 놓치려고 열심히 집어서 입으로 쏙 집어넣어. 됐어, 이제 그만. 빵 그만. 좋아, 이제 빵 그만. 다 먹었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laughs> 이제 그만 일어나자. 하나, 둘, 셋. 오야. 아니, 그거는 이거 토스터.
뭐야?
<laughs> 패스했는데? 와, 좋은 장난감. 어? 저기 다 내비두고 오레오 쓰레기 다 가지고 놀고.
오늘은 소영 언니가 좀 심심할 것 같다고 집에 놀러 오라고 해서 언니네 집에 왔습니다.
아가씨, 가방 뒤지고 있다 걸렸어요? 아가씨. 근데 쟤네 봐봐. 연아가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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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둘이 같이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laughs> 진짜 귀여워.
진짜 같은 계열수 같아.
그니까.
이렇게 잘했다.
나 보여줘봐. 민준이 이거 코리아 페스티벌 갔었어?
네.
이거 민준이가 찍은 거야?
네.
이게 한국 전통 춤이야. 멋있지?
네.
호주는 이런 거 없잖아.
네.
민준아, 근데 나만 말하는 것 같아.
엄마 손잡고, 엄마 손잡고, 아빠랑 엄마랑 같이 찾아고 있어요. 연아는 차 어디 갈까? 얘는 누구야? Fox, what does a fox say? 하지. 그치? 얘네 점점 과몰입해서 너무 가까이 와. 둘이 책으로 더 가까이 오기 위해 싸우고 있어. <laughs> 얘네 뭐야? <laughs> 꼬꼬, 그치? 꼬꼬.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멀리서 봐야지. 이주아 씨 앉아서 보셔야지. 책 누가 이렇게 쳐. 언니는 어떻게 이렇게 신박한 메뉴를 항상. 진짜 바깥에서도 못 먹는 것들.
먹고 싶은 게 많아.
와, 언니 잘 먹을게요.
많이 드세요.
진짜 맛있겠다.
더 챙겨 먹잖아.
감사해요.
평소에 빨리. 매워, 너 매워.
못 따라한다고 너.
어떡 <laughs> 눈빛이 내가 진짜.
또 울어? 할머니 보고? 아니지?
어머니, 주아가 할머니 목소리 듣자마자 좋아해요. 할머니지, 주아.
할머니지? 응, 주아 잘 놀아.
너 먹었지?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응?
엄마? 엄마? 엄마?
저 아빠한테 올까?
아, 얘 신나면 날 너무 세게 때려.
아빠한테 올까? 아빠한테 올까나?
주아야.
어? 엄마가 최고지. 주아가 자꾸 먹어요.
오늘 머리 엄청 기쁨이 같다. 응가 응가 화이팅 화이팅 이주아 응가 화이팅 화이팅. 옳지 옳지. <laughs> 실시간 생중계 응가 방송 화이팅 화이팅 아자자 화이팅이다. 옳지. 뭐야? <laughs> 뭐야? 위로 아래로 뭐냐고? 너 뭐야? 주아 잘 자. 아니야, 걔. 네? 뭐야 저 가짜 울음?
아닌데?
뭐야? 뭐야?
왔다 갔다 하는 거 좋아하더라고.
갈까? 참나.
자, 좋아, 일로 와요. 자, 좋아.
맛있네요. 비디 아보카도 꽉 꽉 몰래 꽉 진짜 자야 돼요. 자자 자자. 턱 내밀지 말고요. 턱 내밀면 안 좋은 버릇이에요. 아시겠죠? 자자.
안녕하세요.
자! 외출을 할 겁니다. 막내 동생 쪼엔이가 단단히 화가 나가지고 쪼엔의 화 풀어주러 나가는 외출 브이로그! 엄마, 저, 쪼엔, 그리고 쭈아까지 화난 여자들의 girls date를 해볼 거예요. 사실 저는 그렇게 화는 안 났지만 그냥 쪼엔이 화났으니까 같이 화내줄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진짜 열받는다. Girls Day, Girls Day, we are angry girls 라고 벌써 노래도 지었어요. 쪼쪼가 속상해가지고 울었어요. 그래서 일단 쪼엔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먹고 싶은 거를 먼저 먹으러 갑니다. Girls Day, Girls Day, we are angry girls. 방금 전에 운전하고 있는데 길 걷는 사람이 와 하고 소리 지른 거예요. 저희 엄마도 지금 살짝 angry한 상태라서 뭐야 죽여라! <laughs> 쟤 지금 너한테 뭐라고 한 거야? 죽여라!
머리 좀 죽여주세요.
시작. 그 웃으면서 어떡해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현아. 알았어. 조앤, you happy now?
Yeah, I'm happy.
<laughs> 입니다. 일단 초밥부터 드세요. 초밥을 먹으면 화가 풀려요. <laughs>
맛있어.
이거는요, 여러분, 아보리 salmon don입니다. 뜨겁기 때문에 뜨거워, 진짜 뜨거워. 정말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 정도 괜찮아. 애가 못 일어나. 야, 다 먹긴 먹는 거야?
이게 무슨 맛이냐면 연어가 살짝 구워져 있는데 테리야키 소스가 뿌려져 있어서 살짝 불맛이 나면서 거기에 마요네즈로 버무리한 양배추의 맛이 나면서 엄청 고소하고 달달하고.
아, 앞에 놔두면 AI의 맛 표현. 응. 내가 빨리 시켜면 될 것 같아. 옳지. 어이구, 잘 먹네. 응.
누가 보면 밥 안 먹이고 나온 줄 알겠어. 얘 집에서 밥 많이 먹고 나왔어요. 뭐야?
할머니 손 깨끗하니까 이걸로 줄게요.
과연 깨끗할까요?
엄마들도 다 그렇게 컸어. 건강하잖아. 좀 더럽게 커야 건강하다.
맞아. 왜 리서치에 코딱지 5년 이상 먹은 사람이 더 immune system이 좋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혹시 우리도?
애들도 코딱지 좀 먹어봤자.
난 얼굴 눈이 너무 부어서 깜짝 놀랐어. 울어서 그런 거야, 그게?
응.
엄청 우니까 이게 이렇게 송송송 부었어. 그래서 슬프면 안 되는 거야. 맞아. 슬프면 못생겨지니까.
생겨지니까.
Angry Girls를 화가 풀리게 할 두 번째 코스. 맛있는 커피.
I can buy some coffee for you guys.
오케이, thank you. 거품 뭐야?
카푸치노예요.
거품 뭐냐고.
더블 캡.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떼 시킨 거 아니야?
라떼는 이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I'm angry <laughs> because of that.
I'm angry again. 거품이 또 먹겠어요.
커피라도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어서 화가 싹 풀렸어요. 지금 우리 엄마 마음속에 평화를 찾기 위해서 꽃을 보고 싶대요. 우리 꽃 구경하면서 힐링하자.
힐링.
성화야, 이 색깔 봐봐.
엄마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아니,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올 수가 있냐고.
응.
너무 이쁘다. 기분 좋아지네. 이거 사줘.
이거 너무 예쁜데 엄마 하나 사줘?
나 저거 이거 하나 사줘.
근데 엄마 집에 이미 많잖아.
아니, 수국 많잖아.
<laughs> 아니, 엄마 집에 이미 큰 가든이 있는데?
수국 없어. 거기다 수국 심을래.
알았어, 이거 사줄게.
이거 수국 사줘.
오케이.
엄마를 위한 수고.
이걸 사면 엄마가 이제 angry girl에서 happy girl. Happy girls. Hello. 주아야.
익명이.
애기가 까꿍하네, peekaboo하네.
가만 보면 사람을 진짜 좋아해.
안녕. Hope you're happy now.
I am. Thank you.
Bye. 오늘은 밖에 비가 와가지고 쁘큐보이가 한인 식당 가서 곱창 전골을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 엄마 아빠가 아기를 봐주러 와주셨는데 같이 함께 맛있는 곱창 전골 어라라 잡아라. 진짜 너무 무섭잖아. <laughs> 나한테 오는데? 할아버지한테 안 가고? 나한테 도망치는 거야? 어? 응. 너 진짜 빠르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아, 진짜 무서운데?
이리 오세요.
Oh yeah, oh yeah, let's get it. Oh yeah. 나는 왜 계속 옷이 같은 옷인 것 같지?
좋아, 가자.
<laughs> 일주일 내내?
괜찮네, 맛이. 나 곱창 전골 처음 먹어봐.
괜찮지? 공주님이야?
응, 공주님이야. <laughs> 아, 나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봐.
오늘 쭈아도
치즈 맛이래.
요거트.
첫 간식 치즈맛 큐브 요거트.
한국에서 왔어?
한국에서 주문한 거야, 주문한 거.
맛이 익숙할까 모르겠다.
저 어때?
맛있어?
뭐야, 되게 웃기게 먹는다. 어?
아, 뭔가 쉬어, 쉬어, 쉬어.
무슨 맛이야, 주아?
침을 질질 흘리는데 지금.
이게 요거트거든. 그래도 먹어봐, 주아야.
너 볼 게 아니야. 볼 게 아니야.
어? 버려!
어?
버렸어! 안 먹어? 봐봐.
아, 매운데?
나도, 내가 먹게, 나도.
어머! 계속 버려!
떨어져.
어때? <laughs> 표정이 애매해.
사과 같은 거는 말리면 달달하잖아.
달달하잖아. 응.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이 햇살
눈부신
기억 안고 버스 창가에
아우, 좋아. 창가에 얘 이제 그렇게 노래한다니까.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걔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하는 이.